요거 body 데이터는 카톡 단톡방에 보면 있습니다. 이거 처음 시작할 때 뭘로 할 거냐면은 그냥 동그라미 꺼내가지고 진행하도록 해볼게요. 연습 삼아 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작업을 그 진행한다고 할 때 실제로 그 작업을 좀 빠르게 진행을 하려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이 light box에 보면 이게 이제 음 light box의 프로젝트 말고 tool 쪽에 가보면 이렇게 기본 body들이 있거든요. 이런 거. 이거 꺼내서 진행하는 걸로 저는 추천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거는 사람을 처음 만들어 본다던가 아니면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이제 그 인체 해부학 이거를 좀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라고 할 때 이제 시작할 때 이걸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동그라미를 처음에 가져다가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려가면서 이걸로 이제 토르소라고 해서 기본 형태를 이렇게 만들고, 토르소라는 게 뭐냐면 이게 얼굴, 팔, 다리 엄, 빼고 나머지 몸통만 있는 거 토르소라고 해요. 그래서 그걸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뭐 여자 몸, 남자 몸 차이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여기 보이, 오른쪽에 보이는 거 저거대로 이제 똑같이 따라가 보도록 할 거예요. 저 기준에 맞춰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은 동그라미를 꺼내가지고 진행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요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어, 원은 보면 끝에랑 위에가 이런 식으로 찌그러지게 돼 있어요. 그, 어, 와이어가 모이면서. 그래서 이 와이어 모이는 걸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거를 평평하게 펴줘야 되는데, 그때 Dynamesh를 씁니다. 일이팔, 일이팔 정도로 해가지고 써볼게요. 일이팔 resolution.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무슨 tool을 쓸 거냐면은 어느 정도 이제 위치랑 크기가 잡혔다 그러면은 어, 덩어리랑 볼륨감을 잡기 위해서 이 clay build-up 요걸로 진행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쪽은 조금 넣어주고요.
그 옆구리 쪽은 어떤 식으로 표현해 주는 게 좀 괜찮냐면, 자, 시프트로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빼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이 나오거든. 목 쪽은 이쪽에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들어갈 거고, 여기 튀어나올 거고, 여기 들어가겠지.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옆구리 쪽은 표현을 어떤 식으로 해주냐면, 이게 뒤쪽 등 근육이랑 연관이 있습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이쪽 앞에 이 그 가슴 근육 큰 쪽은 시작하는 부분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거 몸통에 달려 있는 거 아니냐 이 근육 이렇게 생각하는데, 몸통이 아니라 팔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팔 뒤쪽, 팔 위쪽까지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가 근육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옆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쪽을 빼줍니다. 이렇게 가슴 근육의 방향은 그리고 요렇게 갑니다. 이 방향이랑 이 방향이랑. 그래가지고 얘네가 다 몰려서 이쪽 위쪽으로 올라가요. 이렇게.
자, 이제 주의해야 되는 표현에 대한 거를 이제 좀 보자면 어떤 게 있냐면, 근육의 어, 생김새에 따라 가지고 이제 바뀌는 구간이 있는데, 여기를 삼각근이, 아, 여기를 승모근이라고 해가지고 목 뒤쪽 근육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오게 돼 있는데, 보통 생각하기에 이게 위에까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올라가긴 하거든. 근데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저기까지 올라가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고요. 왜 그러냐면 운동을 진짜 막 미친 듯이 해야 이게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거든, 이렇게. 근데 이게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면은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엄청난 그 바디빌더들 중에서도 엄청난 등급이어야 저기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막 팔이나 다리 정도는 터질 정도의 근육이 있어야 돼. 헐크처럼. 그래야 저희가 저기까지 올라가요. 근육들은 보통 일반적으로 자기 혼자서만 그렇게 막 무지막지하게 커지지 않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냐면은 어느 정도 몸 전체적으로 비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몸통 어느 쪽에 한 근육이 엄청나게 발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특정 운동선수들이나 아니면 직업 자체가 아예 그냥 뭐, 뭐 내가 뭐 직업이 팔씨름이다 뭐 이러면은 뭐 팔 근육 엄청나있지. 근데 그런 사람들 아니고서는 뭐 그런 식으로 되지 않습니다. 이제 보통 그거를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역도, 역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역기하는 사람들 보면 근육이 팔에만 붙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온몸이 근육이죠, 온몸이. 그런 식으로 운동을 할 때는 어느 특정 부위만 조금씩 이렇게 막 계속 부과되면서 그런 식으로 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서로서로 관계를 가진다. 이거를 인체 표현할 때 잊지 말고 그거를 꼭 그 염두에 두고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부분, 요 부분 여기, 여기 이제 많이 파이거든요, 여기. 왜냐면 근육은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올라가는데 여기에 위쪽에는 지금 뼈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쇄골이죠. 그 근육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거든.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잡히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잡혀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잡혀요. 근육 방향이. 그래서 이렇게 잡히게 되다 보면 여기는 어떻게 돼? 여기 비어있는 구간이잖아요. 실제로 비어서 여기 어떻게 돼 있어요? 움푹 들어가 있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저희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은 어디냐면 여기는 이제 만약에 오게 된다면 팔이, 어깨가, 팔이 시작되는 부분이 여기가. 그리고 뒤쪽으로는 견갑골이라고 해서 이렇게 뼈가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게 돼 있고, 이쪽 뼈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승모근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 뭐라고 하지 이걸? 이름을 까먹었어요. 등, 큰, 대, 아, 등배근이라고 하나 여기를? 광배근이라고 하나? 광배근이 맞을 거예요 여기. 광배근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가고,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어 이거를 어깨를 뒤쪽으로 잡아 당길 때 쓰는 근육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뒤쪽 근육임에도 불구하고 운동을 이 정도 했으면 이게 앞쪽에서도 확인이 될 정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정도. 그리고 거꾸로 이쪽은 빠져요. 여기는 빠진다. 빼야 돼. 여기 빼야 돼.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서, 그래서 남자를 표현할 때는 이 그 상체를 표현할 때 이게 이것 때문에 역삼각처럼 보여요. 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까여가지고 여기서도 이렇게 까이고, 여기가 뭐 하는 데냐면 전거근이라고 해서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이쪽 방향, 그리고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이쪽 방향으로 서로 맞물리고 있는 근육 구간이 있습니다. 이 구간들은 뭐 하는 거냐면 어, 이거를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쪽 근육들을 팽팽하게. 왜 당겨주고 있냐면 이쪽 앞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복근인데, 복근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은 그냥 하나의 근육 줄기 다발로 돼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근육 다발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섬유질로 돼가지고 얇은 가닥들이 서로 뭉쳐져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얇은 가닥들이 서로 뭉쳐져 있는 상태에서 너무 길게 들어가게 되면은 가닥들이 풀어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중간에 뭐가 들어가냐면 인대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그 줄들이 들어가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 그, 저 뭐지? 그, 복근 갈라지지 말라고, 그러니까 퍼지지 말라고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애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생기냐면 얘네를 중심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형태의 메쉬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틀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기를 표현해주면 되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쉐입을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생겨야 되냐면, 음, 앞쪽에서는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를 보면 되겠고, 이 아래부터 이쪽부터는 다리예요. 그래가지고 요 들어가는 라인은 어떤 라인이냐면 여기 골반 라인입니다. 골반. 이거를 장골능선이라고 하나? 그래가지고 골반 바깥쪽에 길게 튀어나와 있는 여기서부터 쭉 돌아서 여기까지, 여기까지예요. 꼬리뼈 있는 데지. 여기는 여기가 뒤쪽에 꼬리뼈 있겠고, 그거를 나타내주고, 그리고 남자 골반도 그렇고 여자 골반도 그런데 전체적으로 골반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약간 비스듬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비스듬하냐면 갈비뼈는 이렇게 돼가지고 뒤쪽으로 살짝 당겨지게 돼 있고, 이 방향으로. 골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골반 뼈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이거를 항상 기억하시길. 그리고 어, 그리고 앞쪽은 딱히 됐고, 음, 뒤쪽으로 등 근육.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구간이 이제 그 저기 뭐지? 꼬리뼈가 있는 구간이면서 동시에 뒤쪽으로 여기서부터 엉덩이 시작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는 꼬리뼈가 있는 구간에서 거기가 여기거든? 여기거든? 여기? 여긴데 여기가 마름모 형태로 이렇게 비어요. 그 왜 그러냐면 여기가 그 이 근육, 이 근육, 이게 그 근육들 안쪽에 들어가 있는 그 척추를 따라다니는 두 갈래 근이거든. 이 근육 가지고 이제 이 근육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방에 다 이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 구간의 척추를 따라 가지고 척추의 양쪽 옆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근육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뼈, 그러니까 여기가 튀어나오게 돼 있는데 원래는 척추를 보면, 근데 그 구간을 양쪽에서 근육이 감싸고 있기 때문에 거기가 안 튀어나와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튀어나와 보이는 유일한 척추는 여기 요쪽, 여기 보면 여기 칠 번 경추였나? 그래가지고 여기가 튀어나오게 돼 있고, 여기 이외에는 나머지는 다 그냥 숨겨져 있습니다. 여긴가 여긴가 하는데 위치 정확하게 모르겠어. 자, 그리고 앞쪽에서 옆구리 쪽으로 들어가는 이 근육은 뭐 하는 거냐면은 이거 외복사근이라고 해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해서 뒤쪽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거는 얘는 근육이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안쪽에 그 빗근도 있고 그리고 가로로 되어 있는 근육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왜 이렇게 표현하고 한 방에 끝내냐면은 쉐입 자체는 아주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하나로 보여지게 돼요. 요렇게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요렇게 설명을 하고 넘어갈 거예요. 너무 복잡한 설명은 오히려 공부하는데 방해가 되니까. 이거 뭐라고 하지? 토마, 티엠아이라고 하나? Too much info? 물론 더 자세히 알면 알수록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자료를 더 찾아보시죠. 자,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 비어있는 구간 쪽에 넣어줘야 되는 게 하나가 더 있는데 뭐가 있냐면 이쪽에서 요런 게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남자 쪽은 근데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은데 이게 여자 쪽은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이 두 구멍이 뭐 하는 거냐면은 뼈가 바깥쪽에서 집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가 꼬리뼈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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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으로 생겼거든. 이게 척추 마지막 뼈야 이게. 그리고 이 위쪽으로는 척추뼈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고, 이게 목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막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는데 사람이 원숭이에서 진화했던 얘기는 여기서 찾는 거예요. 꼬리뼈가 퇴화된 흔적이 있어요. 사람의 맨뼈를 보면. 그리고 왕왕 그런 경우가 있어요. 꼬리뼈에 꼬리 마디가 하나가 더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퇴화가 완전히 안 된 상태로 태어나는 거지. 사람 한 몸뚱이에 머리가 두 개로 태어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심지어 샴이라고 하지. 꼬리뼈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꼬리뼈가 있는 경우에는 자기가 말하기 전엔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고 있는 경우도 많아. 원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원래는 없어요. 꼬리뼈.
없다고 하기보다 꼬리뼈에 시작하는 마디 하나만 딱 있기 때문에 꺾이지가 않습니다. 그게. 보통 꼬리뼈가 있다고 하면 그게 마디가 두 개인 거지. 자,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까지. 여기 토르소. 근데 나중에 팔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subtool에서 append 한 다음에 동그라미 하나 꺼내가지고 이 동그라미를 줄이고 줄여서 여기에서 이제 팔을 만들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이렇게 와이어가 꼬이니까 geometry에서 Dynamesh를 눌려서 와이어가 꼬이지 않도록 바꿔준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mesh를 만들어 가지고 이걸로 진행을 할 겁니다. 나중에. 그러니까 팔을 만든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팔 뽑아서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왜 저기서 안 만드냐면 저쪽에서 만들어서 팔을 뽑을 경우에 실제로 팔이 생겨있는 형태와 비슷하게 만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따로 만드는 겁니다. 똑같이 안 가고. 팔은 뭐 한 요 정도.
그래서 팔도 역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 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더 자세한 예시를 들어가지고 따로 또 근육에 대한 설명을 곁들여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길이나 두께나 뭐 이런 거를 조절해서 요거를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이쪽에다 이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여기다 연결해가지고 나머지 부분도 다 만들 거예요. 아시겠죠? 일단 요거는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로 보겠습니다.